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일로 가나요?
네, 이쪽으로. 엄청 막히죠?
아, 차가 엄청 막혀가지고 중간에 내려가지고 걸어서.
네. 아, 힘드셨겠네요.
아, 지금 기분 좋네.
발도까지 까져가지고 아파서 어떡해요. 오늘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킴입니다. 이렇게 어렵게 원지씨 초대했는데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편하게.
모델 활동을 했었던 원지라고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사연이 있으시잖아요. 되게 구구절절한 그걸 좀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원래는 모델 활동을 하고 있다가 어머니가 작년, 아니다, 벌써 2년 전이네요. 21년 10월 달에 돌아가시고 암투병 하시다가 돌아가시고 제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와중에 2022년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친한 오빠한테 이제 사기를 당했는데 가스라이팅 당하면서 사기를 당해가지고 제가 <laughs> 5월 달부터 그냥 세상과 단절하는 삶을 살았거든요.
네.
SNS도 다 없애고 카톡이랑 전화나 아무도 연락 안 받고 번호도 바꾸고 그렇게 좀 엄청 힘들게 시간을 보내면서 정신질환이 엄청 악화돼서 그 상태에 해킹을 또 당해요.
네.
엄청 믿었던 동생이 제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랑 공기계랑 다 훔쳐가서 제 애플 아이디를 해킹을 해가지고
엎친 데 겹친. 네. 네. 유튜브도 하고 계시잖아요.
다 해킹당해서 지금 사용을 할 수가 없는 상태.
네.
그래서 해킹 때문에 또 3주 동안 제가 매일매일 시계도 못 보고 그냥 해 뜨면 집 앞에 있는 편의점 가서 몇 시인지 물어보고 전화 빌려서 전화하고 이렇게 지내다가 정신병이 폭발을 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정신병원까지 입원을 갔다가 이제 좀 많이 좋아지고 나와서 이제 뭔가 해볼까 하면서 <laughs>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지금 생활은 어떻게 하세요?
좀 그냥 모델 일은 다시 할 자신이 없어서 못 하고 있고 그냥 알바 틱톡 방송 하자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거 <laughs> 해야 돼요.
네. 알바로. 네. 네. 아, 진짜 사연이 좀 기구하신 것 같아요.
그쵸?
네. 하여튼 사연도 정말, 예, 안타깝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인터뷰 했으니까요. 노래 좀 들어보고 유튜브 가수 만들기 프로젝트.
네.
근데 이걸 좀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컨셉을? 그 얼굴이 너무 작으셔가지고 제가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요즘 뉴진스 유행이잖아요.
<laughs> 네.
약간 미노이 같은 이런 귀여운 그런 거 하고 싶은데
아, 어떻게 뭐 최대한 맞춰서 한번, 네, 최대한 맞춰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현타 오네요. 감사합니다.
뭘 좀 먹으면서 한 끼도 못 드셨죠?
네, 저 배고파가지고 밥 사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사주시는 거죠? 맞죠?
네,
네, 걸어서 왔는데.
알겠습니다.
여기 옆쪽에 가면 생선구이 엄청 맛있는 데 있어.
나 개 좋아.
아니 근데 헝그리로 가야죠. 네.
아, 알았어. 우리 뭐 먹을 거예요?
라면이요. 헝그리 정신. 네. 헝그리 정신으로 가야 되니까 라면에 김밥 어떠신가요?
아, 라면에 참치김밥 먹어도 되나요?
예, 알겠습니다. 참치김밥까지는 허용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가시죠.
힘들다.
아, 너무 힘드세요?
네, 일하고 와가지고
예.
개 힘들어요. 약간 그거 뭐지?
네.
생계형 알바
아, 네.
뭔 줄 알아요? 돈까스예요 또? 돈까스 어때요?
아, 돈가스보다 라면이 더.
아닌가? 유유히 빨리 가세요. 유유히 걸어가는 쓸쓸한 뒷모습. <laughs>
프로듀서의 뒷모습.
라면 사주는 짠돌이에요. 흑, 흑. 저 돈가스도 먹을래요. 돈가스 사주세요. 들리나요? 내 소리가. 있어, 자리.
응?
됐다.
라면 2개 하고요.
김밥. 네, 오케이.
아, 거기까지는 돼요. 괜찮아요.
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라면. 맛있는 냄새. 필터 껴야 되고. 아, 이거 말고 딴 거.
다 이뻐.
기다려봐. 감사합니다. 와우. 잘 먹겠습니다.
사실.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지?
잘 이쁘게 나오잖아.
아, 아니야.
먹어봅시다.
남이 끓여준 라면이 맛있어.
집에서 끓여 먹으면 왜 이런 맛이 안 나오죠?
내가 끓여서.
앞으로 농심에서 계속 라면 자주 먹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종류별로 다 사주실 건가요? <laughs>
한 가지는 못 먹으니까.
좀 매운데?
아, 근데 여기 라면 맛있다. 나는 이 면치기가 안 되더라고.
이렇게
안 돼.
그냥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자, 결국은 저기 참치 김치찌개 시켰습니다.
개 뜨거워.
아, 참치 김치찌개는 어떤가요?
진짜 뜨거워. 참치가 들어간 김치찌개죠.
오늘 첫 끼세요?
네. 입에 다 묻었어요.
알겠습니다. 18,000원이죠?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세요.
예, 이거 챙겨주세요.
아, 네. 오빠 챙겨줘, 챙겨줘.
아, 예. 아, 오케이.
이따 드세요.
네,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미안해요. 예.
미안해요가 아니고 죄송해요.
알겠습니다.
김밥. 가자.
네.